자, 이십일 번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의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에프엑스는 에프 마이너스 엑스와 같고, 자, 그러면 우리 에프엑스가 무슨 함수죠? 에프엑스와 에프 마이너스 엑스가 같다는 말은 에프엑스가 우함수란 말이죠. 우함수는 뭐에 관해 대칭입니까? 그렇죠. y축 대칭이죠. y축 대칭이다. 그 다음 조건 나는 모든 양의 실수 x에 대하여 에프프라임 엑스가 영보다 크다. 그러면 x가 영보다 클 때 뭐 한단 말입니까? 증가한단 말이겠죠. 그 다음에 조건 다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가 영이다. 어, 그러면 에프엑스가 x는 영으로 갈 때 극한값이 영이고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는 극한값이 파이다. 자, 함수 지엑스는 x분의 sin 에프엑스에 대하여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 물었습니다. 쪽 보기를 한번 볼까요? 자, 기역을 보니까 모든 양의 실수 x에 대하여 gx 더하기 g의 마이너스 x는 영이다. 자, 그러면 우리 앞에서 지엑스가 뭐라고 했습니까? x분의 sin 에프엑스니까 g의 마이너스 x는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넣으면 되겠죠. 자, 기역부터 한번 보면 g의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x분의 sin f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조건 가에서 f 마이너스 x는 에프엑스와 같다 그랬기 때문에 마이너스 x분의 sin 에프엑스라고 적어줄 수 있겠죠. 자, 그럼 마이너스 앞으로 나가고 어 마이너스 x분의 sin 에프엑스니까 마이너스 지엑스라고 적어줄 수 있겠네요. 맞습니까? 자, 지엑스를 한번 보니까 g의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지엑스다. 무슨 말이죠? 지엑스가 그렇죠. 기함수란 말이죠. 자, 기함수는 뭐에 관해 대칭입니까? 그렇죠. 원점 대칭. 자, 이렇게 적어놓고 아까 보기 기역이 gx 더하기 g의 마이너스 x는 영이다. g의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지엑스이기 때문에 어, gx 더하기 g의 마이너스 x는 당연히 영이 나오게 되겠네요. 그래서 기역은 맞는 말이죠. 기역은 맞고 그 다음에 니은 한번 보겠습니다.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지엑스는 영이다. 지엑스의 x가 영으로 갈 때 극한값이 영이란 말이죠. 자, 니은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지엑스가 x분의 sin 에프엑스였죠. 자, 그럼 x에 영을 넣어볼 건데, 자, 여기는 영이고, 자, 우리 에프 제로를 구해야 되겠죠. 에프 제로. 에프 제로 어떻게 구하겠습니까? 에프엑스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다 그랬기 때문에 당연히 연속이 되겠죠. 연속이 되고, 자, x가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의 극한값이 영이라 그랬으면 당연히 극한값이 영이죠. 그러면 당연히 함수값도 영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맞죠? 자, 그러면 봅시다. x에 영으로 갈 때 어, sin 에프 제로는 영이죠. sin 영 얼마입니까? 영. 그러면 영분의 영꼴이네요. 로피탈 쓰겠습니다. 자, 로피탈 쓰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분모 미분하면 일이고 분자 미분하면 코사인 에프엑스 곱하기 f prime x 이렇게 됩니까? 자, 여기다가 이제 x에 또 영을 넣어주면 영이죠. 코사인 영은 일이고 어, 결국에 f prime 영만 구하면 된다. 자, 우리 f prime 영은 또 어떻게 구해줄까요? 에프엑스가 미분 가능한 함수죠. 그러면 요거를 양변 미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 prime x는 자, f 마이너스 x 미분하면 f prime 마이너스 x 곱하기 안에 거 미분해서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양변에 x 대신에 영을 넣어줄 수 있죠. 그러면 f prime 제로는 마이너스 f prime 제로다. 그러면 얘 넘어가서 이 f prime 제로는 영이고 f prime 영도 영이다. 자, 그러면 얘가 얼마입니까? 결국에 영이란 말이 되겠죠. 그러면 니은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지엑스는 영이다. 어, 니은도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디귿을 한번 보겠는데, 디귿 에프알파가 이분의 파이면 방정식 절대값 지엑스는 알파분의 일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두 개이다. 자, 에프알파가 지금 이분의 파이라 그랬죠? 어, 에프알파가 이분의 파이. 에프알파가 이분의 파이다. 그러면 우리 지알파, 지알파를 한번 구해볼까요? 지알파를 한번 구해보면 알파분의 사인 에프알파 이렇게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얘들은 얼마입니까? 요게 이분의 파이, 파이라 그랬으니까 사인 이분의 파이는 일이죠. 그러면 얘는 알파분의 일이겠네요. 자, 우리 절대값 지엑스는 알파분의 일. 그러면 지엑스가 이 절대값 풀면 어떻게 됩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 요거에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물은 거랑 같게 되겠죠. 자, 근데 지알파가 알파분의 일이 나오네요. 자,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아까 니은에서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지엑스가 영이라 그랬죠. 영이고 어 여기에 알파라고 하면 여기를 알파분의 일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요런 점을 지나게 되겠네요. 맞습니까? 자, 요런 점을 지나게 되겠는데 봅시다. 지금 지엑스가 우함수고, 아, 기함수고 원점 대칭이죠. 자, 여기서 얘들이 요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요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 뭘 보면 되겠습니까? 그렇죠. 지엑스의 x는 지엑스의 x는 알파에서의 미분계수를 한번 보면 되겠죠. 자, 미분계수를 한번 보려니까 지엑스를 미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엑스를 미분해주면 x제곱분의 어, 지엑스가 x분의 sin 에프엑스였죠. 그럼 sin fx 미분하면 코사인 fx 곱하기 f'x 맞습니까? 자, 여기서 마이너스 sin 에프엑스의 분모 미분하면 일 이렇게 되겠습니까? 맞죠? 뭔가 이상한데요? sin fx, 아, 여기 x 하나 빠졌네요. 맞죠? 네. 자, 여기서 우리 g' 알파를 구해보면 지엑스의 x는 알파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해줄 수 있을 겁니다. 자, 알파를 넣어주게 되면 알파 제곱, 어, 알파 코사인 f 알파, f prime 알파인데, 자, f 알파가 지금 우리 이분의 파이라 그랬죠? 그럼 이분의 파이를 넣어주면 코사인 이분의 파이는 얼마입니까? 영이죠. 코사인 이분의 파이는 영이니까 얘들 전체가 다 날아가게 되겠네요. 맞죠? 자, 그러면 남은 거는 사인 F, F 알파. F 알파가 이분의 파이라 그랬으니까 어, 얼마입니까? 일. 마이너스 일. 그러면 우리 지금 알파가 봅시다. 알파가 영보다 크다 그랬죠? 그러면 이 알파 제곱분의 마이너스 일, 얘들은 당연히 영보다 작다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엑스의 x는 알파에서의 미분계수가 영보다 작다. 그러면 여기서 어 x는 알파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영보다 작으니까 감소한다는 말이겠죠. 그러면 당연히 이 영에서부터 알파까지 바로 증가하는 게 아니라 한번 쭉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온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지금 지엑스는 알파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인데 일단 알파분의 일을 생각해주면, 자, 여기서 만나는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몇 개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두 개가 되겠죠. Y는 알파분의 일. 자, 그 다음에 이 지엑스가 우리 기함수이고 원점 대칭이라 그랬죠. 그러면 당연히 요런 모양 요대로 요런 식으로 가겠네요. 맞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에 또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이 있을 거고, 어, 여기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에서도 당연히 그렇죠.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게 되겠네요. 그러면 결국에 절대값 지엑스는 알파분의 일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몇 개입니까? 그렇죠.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가 되어서 디귿은 틀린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옳은 것은 기역, 니은. 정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